생명 존중 문화 확산과 어려운 이웃을 위한 희망의 잔치 이천십팔 랄랄라 살자 살자 생명 콘서트 희망을 합창하다가 지난 십이일 가톨릭대 성의교정 마리아홀에서 열렸습니다. 생명 콘서트는 서울대교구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와 생명위원회, 가톨릭중앙의료원, 서울가톨릭사회복지회, 가톨릭 평화방송 등 다섯 개 기관이 공동 주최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랄랄라 살자 살자 생명 콘서트의 진행을 맡은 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고 그들에게 희망의 손길을 내밀자는 취지로 기획됐습니다.
모든 걸 당당하려고 애쓰는 건 아닌지 돌아봅니다. 아메리카 나바호족.
특히 이날 콘서트에는 시각장애인으로 구성된 한빛 체임버 오케스트라와 장기 기증자, 세월호 유가족으로 구성된 합창단 등이 출연해 감동을 더했습니다.
근데 마침 오늘 이 자리에 그 특별한 노래들을 우리에게 나눠주시려고 여러분들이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 그분들 스스로가 어떤 그 극도의 고통과 슬픔, 고통 때문에 힘들어하면서도 그것을 이렇게 극복하고 어, 이겨내신 분들이고 그, 그 어떤 희망을 노래로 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계시는 그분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어, 생명 콘서트가 훨씬 더 어, 뜻깊고 아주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이날 공연에는 러시아 소치 패럴림픽 폐막식에서 평창의 꿈을 불렀던 시각장애인 가수 이아름 씨가 오케스트라의 연주에 맞춰 노래를 해 참가자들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어 올해로 내한 사십칠 주년을 맞는 파리나무 십자가 소년 합창단도 출연해 곧 있을 성탄을 맞아 캐럴과 성가를 부르며 친교와 참사랑의 하모니를 선보였습니다. 아울러 콘서트 마지막에는 모든 합창단원이 무대에 올라 다 함께 아리랑을 부르며 감동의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자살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고 생명 네트워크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기획된 생명 콘서트는 지난 이천십이 년 이후 해마다 열려 생명의 가치 수호와 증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